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인칭대명사와 지시대명사입니다. 아, 오늘 선생님이 녹음을 했는데 어, 기계적인 오류가 생겨서 다 날아가 버려서 두 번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런 일이 좀 안 생겼으면 좋겠어요. 선생님이 강의 두 번 하기 정말 힘들거든요. 어쨌거나 여러분들은 어, 선생님 강의를 보고 공부가 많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인칭대명사라고 하는 거는 자, 먼저 대명사라는 표현을 좀 알면 좋겠는데 명사를 대신한다라는 표현입니다. 아셨죠? 대명사, 명사를 대신한다 이런 말이고요. 인칭은 예, 칭자는 가리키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사람을 가리킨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지시라는 거는 대명사는 역시 명사를 대신하는 말, 지시라는 거는 사물을 가리킨다 라는 뜻입니다. 자, 대명사란 이렇게 나오죠. 그죠? 명사를 대신해서 쓰는 말이다. 인칭대명사 사람을 가리킨다. 지시대명사 사물을 가리킨다. I, you, he, she, it, they 뭐 이렇게 있고요. 지시대명사는 this, that, these, those 이렇게 나누어진답니다. 자, 그 외에도 소유대명사, 의문대명사, 부정대명사, 관계대명사 같은 것들이 있는데 어, 선생님이 조금씩 진도 나가면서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요. 인칭대명사를 알기 위해서는 뭘 알아야 될까요? 인칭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이 있습니다. 나, 너 또는 당신. 삼 인칭은 나와 너를 뺀 나머지 모두 다 삼 인칭이라 그럽니다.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일 인칭입니다. 나니까, 그죠? 어, 말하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일반적으로. 또 들어주는 사람은 너, 너 내 말 듣고 있어? 이런 것처럼 너, 상대방의 말을 들어주는 상대방은 이 인칭, 그 외 나머지는 다 삼 인칭. 그러면 여러분들 쓰고 있는 연필은 몇 인칭? 삼 인칭. 집에 있는 엄마는 몇 인칭? 삼 인칭. 다 삼 인칭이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인칭 대명사의 종류에는 자, 단수와 복수가 있어요. 단수는 한 개나 한 사람 말하고, 복수는 두 개 이상 또는 두 사람 이상을 복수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 단수는 I, 복수는 we, 우리들 이렇게 됩니다. 알았죠? 우리들은 자, 내가 포함됩니다. 알았죠? You는 너는이란 말과 너희들은 이런 뜻이 있습니다. 자, 네가 포함된 여러 사람은 너희들 이렇게 되니까 복수 두 사람 이상이 되는 거죠. 삼 인칭은 he나 she, it을 말하고 복수형은 they라고 지칭하게 됩니다. 그들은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에 써 있는 빨간색 글씨가 다 인칭 대명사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쓰임으로 인칭 대명사는 사람이나 사물을 나타낼 때 쓸 수 있는 게 대명사다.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자, 지시대명사는 사물이나 장소를 나타내는 대명사로 삼 인칭에 해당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까운 것을 나타낼 때는 이것, that은 저것 이렇게 되고요. 복수형으로 나타낼 때는 이것들 또는 those, 저것들. 자, 이렇게 쓰여집니다. 밑에 예문이 나와 있습니다. 보세요. This is a ball. 이것은 공이다. That is a ball. 저것은 공이다. These are balls. 이것들은 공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Those 쓰면 저것들은 공들이다. Those는 저것들 외에도 그것들 이렇게 할 때도 쓰여질 수 있어요. 다음 주어와 보어. 자, 주어가 단수이면 보어도 단수를 쓰고 주어가 복수이면 보어도 복수를 쓴다. 말이 좀 어렵죠? 우리 친구들을 어, 초등학생 친구들은 잘 모를 수 있는데요. 어렵진 않습니다. 이런 거예요. She is a student. 그녀는 한 사람의 학생이다. 자, 한 사람이니까 그녀는 자, 이게 a를 썼어요. 알겠죠? 근데 여러 사람일 때는 they are students 해서 이렇게 s를 붙여 쓰고 a를 쓰지 않습니다. 알았죠? This is a hot water 이렇게 썼는데 물은 셀 수 없는 거니까 항상 단수로 씁니다. 알았죠? 지시대명사가 사람을 나타낼 수도 있는데 어떨 때? 소개할 때. 이 사람은 누구누구예요 할 때 this is Eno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아셨죠? 인칭대명사와 비동사. 인칭대명사 인칭과 수에 따라 am, are, is로 비동사를 구분해서 쓴다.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다음 주어와 보어. 주어, 문장의 주인이라고 생각하면 돼. 은, 는으로 주로 쓰입니다. 보어, 주어를 보충 설명해주는 말. 선생님이 한번 적어볼게요. She is tired. 이렇게 쓰면 뜻이 뭘까요?
그녀는 피곤해 하면은 그녀의 상태가 어떻게 돼? 피곤한 상태니까 얘를 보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보충 설명하는 말. 또 she is a student. 그녀는 학생이다 하면 그녀의 신분이 뭐예요? 학생이죠. 그래서 얘가 student가 보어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녀나 보어나 똑같은 사람이니까 보어 중에서도 주격 보어라고 합니다. 아셨죠? 자, 문제를 풀어보면서 선생님이랑 조금 더 다시 잘 알아보겠습니다. 주어진 대명사의 복수형을 써보자 했는데 어, you는 you인데 얘는 너는 이라는 뜻이고 얘는 너희들은 이런 뜻이죠. 복수형이니까. 그죠? 너를 포함한 여러 사람을 너희들이라고 하는 거죠. He는 they를 쓰는 거고요. I는 우리는 해서 we가 되죠. 그죠? 자, 내가 포함되어 있어요. That은 those라 그러죠. She는 they, 그들. This는 these. It은 they가 되겠습니다. Those는 단수형을 쓰는 거니까 거꾸로 되는 거네요. 이것들에서 이것. You는 똑같습니다. 너희들은 해서 너는 이렇게 쓰죠. They는 그들은 했으니까 음 그들은 했으니까 어떻게 쓸까요? He나 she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죠? 그것들은 이렇게 쓰게 되면 그것들은 했으니까 it, we는 I, 우리니까 우리에서 나로 바뀌는 거죠. Those는 that, they는 그 그녀들은 했으니까 she로 바뀌어 쓰겠죠. 자, 이렇게 바뀌어 쓰게 됩니다. 다음 기초다지기 이. They는 삼 인칭이고 복수, my hand는 삼 인칭 단수, 손 한 개니까 I는 일 인칭 단수, Joe하고 Judy는 삼 인칭 복수가 됩니다. Joe하고 Judy는 they랑 같은 말로 바꿔 쓸 수 있겠죠. 인칭대명사. She는 삼 인칭 단수, your face도 삼 인칭 단수, we는 일 인칭 복수입니다. 너희들 했으니까 복수형이고 그 다음에 이 인칭이겠죠. Our friends는 삼 인칭 복수.
The cat 또 삼 인칭 복수, he는 삼 인칭 단수, he와 she는 삼 인칭 복수입니다. 두 사람이잖아요. Korea는 삼 인칭 단수, my sisters 하게 되면은 삼 인칭 복수입니다. 여, 여동생들 이렇게 되니까 너 했으니까 이 인칭 단수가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음? 어렵지 않으니까 해보고 모르면 선생님한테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볼까요? It is a fly. Fly가 뭐죠? 날다가 아닙니다. a가 붙었으니까 명사죠. 예, 파리가 되겠습니다. 그것은 파리 한 마리야. 이런 말이 되겠고, They are flies. 파리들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징그러워. She is a shopkeeper. 복수형 쓸 수 없어요. I am a farmer 되는 거고, They are, 그죠? 그들이니까 한 사람이 아니니까 얘는 쓸 수 없어요. 얘가 되겠죠? Cousins, 그녀의 사촌들이야. 이렇게 되겠습니다. Those는 여러 개죠. 복수죠. 그죠? 복수니까 some flowers 이렇게 되는 거고, a golfer 썼으니까 단수로 표현했죠. 그러니까 he가 맞겠죠. 어, 주스는 셀 수가 없는 거니까 juices는 아예 없고요. They are two young soldiers. 그들이니까 soldiers. 군인들 이렇게 되겠죠. That is a 썼으니까 a blue diamond. They are melons. We are his daughters. That is a warm bread. Bread는 빵들 없습니다. 영어로. This is a ticket for you. These are my notebooks. 이렇게 되겠죠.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다음 빈칸에 괄호 안에 대명사를 알맞은 형태로 고쳐서 보자 했는데, 어, this is니까 this 쓰면 되잖아요. 그죠? He일 때는 여기에 is를 써야 되는데 are를 쓰는 걸로 봐서 바꾼 복수 형태인 they를 써야 되겠죠? 다음 여기는 복수인 those, 저것들은, 얘는 저것 단수에 쓰는 말인데 여기 are를 쓰는 거는 복수에 쓰는 거잖아요. 그래서 those are 이렇게 되는 거죠. Is 쓰는 거 봐서 this 쓰면 되겠죠. 여기는 are니까 are의 복수형을 써야 되니까 we are hairdressers. 다음 you, 너희들은 이렇게 되겠죠.
다음 that 쓰면 되고요. Are 썼으니까 they 써야 되겠죠. They are. 여기는 are 썼으니까 those 이렇게 되겠죠. 복수형인. She is 그냥 쓰면 되고요. This is도 그냥 쓰면 되겠습니다. 이건 안 되죠. Are니까 this. 다음 you. 이거는 it 못 쓰죠. 그죠? Are니까 they. 이거는 it 그대로 사용하면 되겠네요. 자, 이해가 되시죠? 여기 있는 것들 다 해석하고 뜻 다 풀이 다 되셔야 돼요. 항상 공부할 때 뜻을 모르고 공부하는 건 전혀 안 됩니다. 진짜 안 됩니다. 알았죠? 꼭 명심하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하시고 모르면 선생님한테 질문해 주세요. 자, 여기도 한번 볼까요? He is an engineer 쓰면 되죠. 다음 those 썼으니까 trains 되겠죠. Those 썼으니까 coins, these 썼으니까 cars, that 썼으니까 wolf 그냥 쓰면 되겠네요. Strong is 썼으니까 bull, bull은 황소입니다. 힘센 황소 이렇게 되겠죠. She is his daughter. They are tigers. 왜 S 붙였는지 알죠? 여러 개니까 그렇습니다. 삼 인칭이고 복수니까. My brothers도 삼 인칭 복수니까 photographers 되겠죠? This is a box 되겠죠? They are potatoes. Those are scientists. 다 너희들이라 했으니까 postmans 되겠습니다. Postman은 N이 S가 붙는 게 아니죠. <laughs> Man 이렇게 쓰겠습니다. 복수형입니다. 다음 Mary and Jane이니까 여러 사람이니까 sisters. 자, 이렇게 쓰이겠습니다. 그 다음 자, 틀린 것을 고쳐 쓰라고 그랬어요. 한번 볼까요? You are good violinist. S 붙여야 되겠죠? It is your best. 조끼입니다. 그죠? S 빼야 맞죠? it이니까 단수. The girl이니까 단수니까 sister. This is his cane. 지팡이죠. 그죠? 자, S 빼야 맞습니다. Judy and Anne은 두 사람이니까 doctors 돼야 되고요. Those니까 pumpkin roses, pink roses 되겠죠? 어, 분홍색 장미들이다. 이렇게 되고 너는 한 사람이죠. You are tennis player 이렇게 되는 거고요. They 쓸 수 없습니다. is니까 그죠? is로 고쳐 써야 되겠죠?
Nancy is his good wife 돼 있는데 어 틀렸네. His 아니고 her wife 이렇게 되겠죠? 아니다. 잘못했어요. 그의 좋은 아내다 했으니까 wife 맞습니다. 다음 the young man, man 이거 아니죠. M A N man 이렇게 써야 됩니다. M E N은 남자들 이렇게 되니까 복수형이죠. 그죠? 다음 is 쓰는 걸로 봐서 어떻습니까? is 써야 되겠죠? 아니다. 아니죠. It이 아니고 these니까 this 써야 됩니다. 단수형인. She looks like an artist가 되는 거고요. The dog 해야 되겠죠. is니까 한사 개 단수 취급해야 되니까요. Small kiwis 이것들 했으니까 여러 개니까 kiwis. They is니까 they 못 써요. 그죠? Happy girl이니까 she 써야 됩니다. 자, 이렇게 고쳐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차근차근 고치면서 공부하면 되고 모르면 선생님한테 질문 해주세요. 문제도 한번 풀어보시고요. 차근차근 공부해서 다 알 수 있도록 하고 self testing 한 다음에 선생님한테 답지 달라 해서 매겨도 보세요. 모르면 선생님한테 질문하시고요. 아셨죠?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